여러분, 이재명이 10월에 사퇴하냐 마냐를 가지고 이제 오늘 또 시끄러워요. 시끄러운데 저는 이제 저도 이거 얘기를 좀 했었죠. 얘기를 했었는데 요렇게 이렇게 뉴시스 제가 보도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뉴시스 말고도 이 10월 사태설 가지고는 여기저기 지금 난립니다. 이 와중에 제일, 제일 나대는 분은 <laughs> 나댄다 표현이 좀 거칠죠. 거칠는데 딱 이거는 요런 걸 보고 나댄다고 하지 뭐 어느 때 나댄다고 하겠습니까? 김두관입니다. 김두관. 아유, 이재명 사퇴 후 등판 사실 무근이다. 내년 전당대회는 검토했다 이러는데, 자, 이게 뭔 말이냐면 이재명이 사퇴를 하면서 당대표 전당대회를 열고 친명 쪽에서 김두관을 내민다. 그런 얘기요. 그런 얘기에서 그건 <laughs> 민주당이 여러분 총선을 앞두고 전당대회를 한다? 10월에요? <laughs> 그건 좀 택도 없다. 그래서 저는 이재명 10월 사퇴론과 관련돼서 제가 궁금한 건 그게요. 이재명이 감옥에서 사퇴를 할까? 밖에서 사퇴를 할까? 그게 궁금하지. <laughs> 뭐 딴 거는. 자, 일단은 이재명 관련돼서 뭐 10월까지 가기 전에 요번 이제 8월이 오죠. 영장 유력해 보입니다. 백현동이죠. 백현동 사건에 대해서는 뭐 지금은 설명 안 드릴게요. 뭐 몇 번을 반복해서 설명을 한 거기 때문에 그거는 빼고, 백현동 내용은 빼고, 일단은 그 백현동 수사가 진행되면서 이재명 영장이 유력해진 상황, 8월입니다. 8월에 이제 영장이 쳐지면 민주당에서 체포동의안을 어떻게 할 것인가? 아니, 체포동의안은 그거는 이재명이 미워서가 아니라 우리의 원칙이야, 이렇게 하는, 이제 체포동의안을 이렇게 방탄국회를 하지 않는다, 이거를 이제 원칙으로 하자라는 요런 얘기들이 빌드업이 됐기 때문에 저번보다 찬성표가 더 많이 나올 거고, 이재명은 구속될 가능성이 정말 높다 이렇게 봅니다. 자, 또 한동훈 장관하고 이재명하고 <laughs> 서로 눈에서 레이저 쏘는 일 벌어지겠죠. 자, 8월 영장. 자, 총선은 다가오고 이재명이 감옥 들어가면 그 다음에 이제 쟤네들이 되게 웃긴 게 있어요. 쟤네들이 그 지금 민주당 쟤네들 그 팬덤들, 민주당 당원들은 어떻게 예상을 하고 있냐면, 이재명이 감옥 들어가면 이재명과 민주당의 지지율이 오를 거다. 이렇게 쟤들 저러고 있습니다. 진보 진영이 총 집결할 거다. 뭐 이렇게. 뭐 그런 걸 보고 우리가 이제 무속이죠, 무속. 고사 지내고 있다. <laughs> 그렇게 고사 지내고 있는데 꿈깨라는 얘기를 하고 싶고요. <laughs> 꿈깨. 얘들아 꿈깨라, 민주당 얘들아, 요런 얘기를 하고 싶고요. 그리고 그렇게 되면, 그리고 민주당이 이제 그러니까 이재명이 지지율이 올라서, 이재명의 지지율이 올라가지고 여러분 이재명 체제, 이재명이 옥중에서 비장미를 가지고 공천을 하게 될 것이다. 감옥에 간다 해도.
쟤네들이 그런 얘기를 하는데 아니다. 지지율은 꼬라 박을 거다. <laughs> 이재명 감옥 들어가면 민주당 지지율하고 저쪽 지지율, 이재명에 대한 지지율 이런 것도 꼬라 박으면서 저는 이재명이 옥중에서 사퇴하게 된다. 이럴 가능성이 높지. 무슨 이재명 체제로 총선을 치르냐 이런 얘기를 하고 싶고, 이재명은 감옥 들어가고 나면 그러면 민주당은 비대위 얘기가 나올 거다. 전당대회 얘기는 말이 안 돼요. 전당대회를 한다고요? 만약에 이재명이 감옥 들어가는데 전당대회를 하면 민주당은 쇼를 할 겁니다. 무슨 쇼? 각목쇼. <laughs> 이압 이렇게 하면서 우리 스타워즈 많이 봤죠 여러분? 윙윙거리는 <laughs> 윙윙거리는 소리가 아니라 딱딱 소리가 나면서 서로 패싸움 날 겁니다. 그 패싸움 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전당대회를 <laughs> 이재명 감옥 가고 전당대회 하면 각목쇼, 우리가 각목쇼 멱살쇼를 볼 수 있을 거다. 저는 민주당이 전당대회 할 리는 절대 없고요. 지들이 알아. 지금 이 상황에서 모이면 싸움박질, 패싸움 난다는 걸 지들이 알기 때문에 전당대회는 절대 안 할 거고요. 그래서 제가 보면서 전당대회 얘기하시는 분들이 아, 민주당을 모르는구나. <laughs> 여러분 통진당 옛날에 그 분당되면서 그 각목쇼 아니 그 머리 끄댕이 자꾸 막 있었죠. 전당대회는 민주당 분당의 파멸적인 결과로 이어진다. 그걸 모르고 다들 전당대회를 얘기를 하네. <laughs> 그래서 이제 총선 앞두고 초예민 갈등 이거 조정 불가능합니다. 그래놓고서 더 웃긴 거는 민주당에 있잖아요. 민주당이나 야권에서 이제 그러면서 이제 원로들이 조정 능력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그래서 제가 피식 웃었어요. 원로들이 이제 그것도 이제 양쪽 이쪽 저쪽 뭐 이재명하고 문재인이 싸운다. 그럴 때는 원로들이 말릴 수가 있지. 원로들이 그럴 땐 말릴 수 있는데 이 싸움은 원로들이 말릴 수 있는 싸움이 아닙니다. 그리고 또 원로들이 지금 전부 다 원사이드하게 이재명 쪽 편을 드는 게 뻔히 보이는 상황인데, 이재명과 이낙연 사이에서는 다 원로들이라는 사람들이 이재명 쪽으로 다 있고 이낙연 쪽 뭐 하는 사람들 그 애정이나 이런 게 없는데 무슨 조정 기능이 있어. 그리고 더 웃긴 건요, 여러분. 이해찬이 원로래. 이해찬이 원로인데 김부겸이 현역인데? 그러니까 원로와 현역이 애매해. <laughs> 애매해요. 김부겸이 현역인데 이해찬이 원로라고 나대는 게 이게 말이 돼? 그러니까 원로회의는 안 된다. <laughs> 원로회의는 여러모로 붕괴. 아이고, 생긴 거를 보면 이해찬이 원로지. 근데 아니야.
부겸이 형이 현역인데 이해찬이 노인네인 것처럼 와가지고 아유 내 말 좀 들으소 그러면 부겸이 형이 놀고 있네 이것들이 그러고 말지. <laughs> 네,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비대위가 어느 쪽 우세로 갈지가 중요한데 지금 이재명이 감옥행 다음에 그 다음에 비대위가 어느 쪽으로 우세가 되느냐도 결국 여론 추세죠. 여론 추세로 가서 이재명 감옥 잘 갔다. 국민 여론이 이렇게 쭉 흐르면 이재명은 끝났네. 그러면서 비명계도 하나 둘씩 친명계도 하나 둘씩 나 친명 아니야. 나 친명 아니야. 한 명, 두 명씩 나오면서 그러면서 이제 끝나게 되고 박광온 리더십. 박광온이 어쨌든 원내대표가 제도화된 리더십, 그러니까 선거로 뽑힌 리더십이기 때문에 원내대표 중심으로 해서 비대위로 갈 가능성 매우 높다. 여러분 되게 웃긴 거 있어요. 옛날에 있잖아요. 2017년 때에 이재명이 되게 삐진 게 되게 두 명 있었는데 <laughs> 성남 삼형제라고 있었어요. 성남에서 삼형제가 누구였냐면 미키루크, 이재명, 정청래 이 셋이 삼형제다. 도원결의 맺은 거의 삼형제 이런 그 느낌으로다가 성남 삼형제 해가지고 막 그렇게 돌아다녔는데, 그런데 그 둘이 전부 다 이재명을 버렸거든. <laughs> 아직 무슨 얘기를 하냐면 요번에 이재명이 감옥 가고 인기가 뽀로록 하면은 정청래 보죠. 나 친명 아니야. 나 친명 아니야. <laughs> 나는 친민주당이야. 민주당 때문에 이재명을 한 거지. 이재명이 좋아서 그런 거 아니야. 야, 정청래 태세 전환을 보실 수 있다. 우디르급 태세 전환을 보면서 여러분 참 정치가 코미디구나 이런 걸 보실 수도 있다. 이미 정청래는 이재명을 한번 버렸었다. <laughs> 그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박광온이 이재명, 저는 거의 확정적으로 얘기할게요. 이재명 감옥 간 다음에 그냥 다들 이재명을 버린다 이렇게 봐요. 무슨 친명계 어쩌고저쩌고 그러면서 이제 개딸 토벌전이 벌어질 텐데 이 개딸 토벌전 할 필요도 없을 겁니다. 개딸들은 알아서 흩어지고 이제 민주당 스피커들이 어떻게 움직이냐, 이게 관성이 있어서 또 뭐 수박수박거리는 거 이 스피커들, 그리고 또 이거에 대해 개딸들 오프라인에는 못 나오고 그러면서 또 막 슈퍼챗 쏘고 뭐 그러면서 민주당 스피커들 붙잡고 이재명 어쩌고저쩌고 이재명 어떻게 해요 뭐 이런 애들 남을 텐데, 자 그거 그 이재명 스피커들하고 이재명 비대위하고 어떻게 충돌이 날지 조화로울지 그것도 관전 포인트다. 저는 스피커들하고 민주당 비대위가 빠킹이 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고, 요번에 그 빠킹이 나는 과정에서 몇 명이 이제 골로 간다. 민주당 스피커 중에서 김용민 씨라든지 뭐 이런 분들이 친명으로 줄 확실하게 섰던 몇몇 분이 골로 갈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서 김어준이 또 김용민 토벌전 <laughs> 요런 거 할 가능성 그런 것도 있고 뭐 그렇다.
그러니까 민주당은 아무튼 대혼돈에 빠지고 딱 2007년 정동영이 이명박 대통령한테 개박살 났을 때 그때처럼 되는 게 우리한테는 최상의 시나리오다. 그리고 그렇게 흘러가도록 저는 이제 계속 부추김질 할게요. 제 입장에서 최악의 경우가 민주당에서 뭐 40대 기수론이라든지 혁신이라든지 이런 게 오는 게 우리가 정말 선거 치르기 이제 제일 난감한 건데, 그건 우리 입장에서 곤란한 건데, 쟤네들은요 그렇게 못 가요. <laughs> 쟤네들은 그냥 자중지란으로 계속 할 겁니다. 왜냐? 자중지란 나라고 계속 펌프질을 또 저도 할 거고 <laughs> 쟤네들의 관성이 그렇게 갈 수밖에 없다. 자, 아무튼 민주당 이재명 10월 사퇴론 설하고 이렇게 썰이 있길래 또 제가 이거에 맞춰서 또 유재일도 썰을 한번 풀어봤습니다. 이 김두관 아저씨는요, 아유, <laughs> 난 이 김두관 진짜. 김두관은 얇고 길게 갈 거다. 친문했다가 친명했다가 아주 바쁘다. 친노했다가 친명, 친문했다가 친명했다가 김두관도 참 바쁘게 사네. <laughs> 얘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